수학에 눈이 번쩍, 라섹 수학의 쌤비케이입니다. 오늘도 즐겁게 출발해볼까요?
1번 문제,
자, 1번 문제부터 한번 풀어보자. 다음 모임이 집합이면 동그라미를 치고 집합이 아니면 X를 쳐라. 이렇게 돼 있네. 2보다 큰 자연수의 모임. 자, 집합의 정의가 뭐였어? 집합은 명확한 기준이 존재해서 대상을 구별해낼 수 있는 그런 모임들을 우리가 집합이라 했지, 그지? 2보다 큰 자연수 라고 하면 이 기준에 따라서 어떤 사람이라도 요거를 우리가 3, 4, 5, 6 이런 수들이에요 라고 대답할 수가 있지, 그지? 그래서 1번 같은 경우는 집합이 된다 이렇게. 집합이다 아니다는 결국에는 기준이 명확하게 대상을 구분할 수 있는지 초점을 맞춰서 생각하면 되겠지, 그지? 자, 2보다 작은 짝수의 모임. 자, 2보다 작다라고 하는 거는 자연수 세계에서는 1 하나밖에 없는데 그 중에서 작은 짝수를 찾아라. 그러면 어떻게 대답할 수 있겠어? 없어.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지, 그지? 없으니까 집합이 아니야 라고 하면 돼, 안 돼? 안 돼. 없다고 명확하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 이건 집합이 된다라고 하고, 우리가 이거를 공집합이다라는 용어로 배웠지, 그지? 그리고 3번 2에 가까운 자연수의 모임. 자, 여기서 애매한 단어가 뭐다? 가깝다라고 하는 요 단어가 굉장히 애매하지, 그지? 얼마나 가까운 게 가까운 건지. 내가 생각할 때는 뭐 세 칸 정도 차이 나는 게 가깝다 하면 5도 포함이 되는 건데, 누군가는 한 칸 정도가 가깝지 하면 3이 포함이 되고 5는 포함이 안 되고, 그래서 명확한 기준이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 그러면 집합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야. 자, 2보다 큰 한 자리 소수의 모임. 2보다 크다 그리고 한 자리의 소수다 라고 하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다? 3, 5, 7, 11은 한 자리가 아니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그러다 보니까 이 네 번째도 우리가 집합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1번, 2번, 4번이 동그라미고 3번이 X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2번 문제,
다음에서 왼쪽의 공통된 성질을 제시하여 나타낸 집합을 오른쪽의 원소를 나열하여 나타낸 집합과 선으로 연결해라. 자, 이렇게 공통된 성질을 제시해서 나타내는 방법. 이걸 우리가 뭐라 했었냐면 조건을 제시한다라고 해서 조건제시법이라고 했었지, 그치? 중요한 건 아니야. 용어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야. 이렇게 할 수 있으면 되는 거지. 그리고 원소를 나열해서 표현한다 라고 하면 우리가 뭐라 했어, 얘를? 원소를 나열한다 라고 하니까 원소 나열법 이렇게 보통 이야기한다 라고 했던 거야. 그러니까 조건제시법으로 표현되어 있는 녀석을 원소 나열법으로 한번 나타내 봐 라는 거지. 자, 4의 약수다 라고 하면 우리가 그리고 4의 약수를 만족하는 모든 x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그지? 그래서 1, 2, 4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1, 2, 4는 세 번째 거에 있네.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연결. 자, 두 번째 집합 10보다 작은 3의 배수. 자, 3의 배수 3, 6, 9, 뭐 12 이렇게 되는데 10보다 작아라 라고 하니까 어떻게? 9까지. 그래서 3, 6, 9. 네 번째 게 3, 6, 9네. 자, 세 번째 집합 보자. 뒤에 있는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x가 원소인 집합이야. 그지? 그럼 방정식의 해의 집합이다 얘기할 수 있고, 요 방정식은 1과 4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하게 되면 인수분해가 깔끔하게 되는 그런 식이네. 즉 x 플러스 1에 x 마이너스 4가 곱해져 있는 2차 방정식이다. 따라서 답이 얼마가 되는 거야? X는 마이너스 1과 4가 된다는 거 알고 있지? 그러면 그걸 집합으로 표현하면 마이너스 1, 4 이렇게 되겠다. 그러니까 답은 어라? 이게 왜 여기다 있지? 이거 이렇게 돼야 되고, 자, 3번에는 어디로 가야 돼? 두 번째 걸로 가야 돼. 그치? 네 번째 집합. 이거를 만족하는 세 번째 집합이랑 거의 똑같은데 뭐가 또 있다? 자연수라는 조건이 있다. 그래서 왼쪽 것도 만족하면서 그 중에서 자연수인 것만 x로 삼고 그 x가 원소인 집합을 찾겠다. 이렇게 되겠지? 1, 3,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니까 x 플러스 1과 x 마이너스 3이 0이 되는 x를 찾아보면 x는 마이너스 1과 또는 3이 된다. 근데 2번에 의해서 x가 마이너스 1인 거는 자연수가 아니지, 그지? 따라서 요거의 집합은 3 하나를 갖는 집합이다. 원소로 3을 갖는 집합이야. 그러면 요렇게 연결할 수가 있겠네.
3번 문제,
자, 세 번째, 자연수, 정수, 유리수, 실수 전체 집합을 N, Z, Q, R이라고 한다. 실제로 이렇게 보통 표현을 하거든. 그랬을 때 네모 안에 우리 원소 속한다라는 기호였지, 그지? 이건 속하지 않는다는 기호였고, 그 중에 알맞은 걸 넣어라. 자, 이걸 한번 볼게. 그럼 0은 N에 속하니? 라는 질문이지. 다르게 표현하면 0은 N의 원소이니? 라는 뜻이고, 그지? 또 다르게 표현하면 0은 자연수이니? 이렇게 묻는 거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0은 자연수가 아니야. 그러니까 원소가 아니야. 속하지 않아. 그러니까 어떻게 쓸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속하지 않아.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다 마찬가지다. 자, 두 번째 문제. 2가 Z에 속하는지 묻는 질문이잖아. 그지? 그러면 2가 정수니? 라고 묻는 거고, 정수가 맞으니까 속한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자, 마찬가지. 루트 2는 지금 Q는 지금 우리 유리수라고 하잖아. 유리수이니? 라고 묻는데 루트 2는 무리수지. 그러니까 유리수에 속하지 않아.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다. 자, 2 마이너스 루트 3은 무리수지. 무리수는 실수가 맞니? 라고 묻는 거니까 무리수는 실수잖아. 네, 속한다. 이렇게 표현하면 된다.
5번 문제,
원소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원소의 개수는 사실 유한집합에서 쓸 수가 있고, 우리 보통 표현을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원소의 개수니까 1번 같은 경우는 n 가로 a 이렇게 표현하겠지, 그지? 두 번째 건 n 가로 b, b의 원소의 개수 n 가로 c 이렇게, 그리고 n 가로 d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럼 각각을 구해봐 라고 하는 건데, 지금 1번 같은 경우는 너무 쉽게 원소 나열로 되어 있으니까 4개요 라고 대답하면 되겠지, 그지? 자, 2번 같은 경우는 우리 조건 제시로 표현이 되어 있으니까 원소 나열로 우선 원소들을 쭉 나열해 보고 나서 b의 개수를 세면 되는 거야. 두 자리에 짝수다 이렇게 되어 있어. 두 자리에 짝수다 라고 하면 우선 짝수 자체가 2, 4, 6 이런 것들이 짝수인데 두 자리가 아니잖아, 얘들은. 두 자리부터 써봐 하니까 10부터 써줘야지. 12, 14, 16, 18, 20 언제까지 쓸 거야? 다 쓸 수는 없네, 그지? 그래서 어디? 96, 98, 99까지. 아, 99가 아니고 짝수니까 100은 쓰면 안 되지. 세 자리수라서. 그래서 10부터 98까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지, 그지? 그럼 10부터 98까지 원소가 몇 개가 있느냐를 생각을 해보면 된다는 거야.
몇 개일까? 자, 이거 세는 방법은 이제 다 뭐 사람마다 다르게 셀 수 있는데, 우선 1부터 100까지 숫자가 몇 개 있어? 100개 있어, 그지? 근데 지금 짝수만 얘기하고 있으니까 홀수, 짝수가 아니면 홀수 이렇게 되지, 그지? 그래서 짝수는 1부터 100 사이에 몇 개가 있냐면 50개가 있어. 맞냐? 그지? 근데 지금 두 자리의 짝수만 찾았기 때문에 한 자리 짝수 개수를 빼줘야 되겠지, 그지? 한 자리인 짝수 몇 개야? 5개지. 따라서 두 자리 짝수는 50개에서 5개를 뺀 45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지. 뭐 물론 다른 방법으로 셀 수도 있는 거야. 자, 세 번째, 2보다 크고 8보다 작은 소수라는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낸 집합을 원소 나열로 한번 나타내 보면, 자, 소수를 쭉 써볼게. 3, 5, 7, 11, 13 막 이런 식으로 써지지, 그지? 근데 지금 2보다 크고 8보다 작아야 돼 라고 하니까 2보다 커야 되니까 2 제외, 8보다 작아야 되니까 8보다 큰 11, 13 그리고 그 이후의 것들도 다 제외. 그래서 3, 5, 7만 답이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지. 원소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지, 그지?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이렇게 찾고 나면 원소의 개수 세는 거야. 너무 쉽지. 자, 4번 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16은 0보다 작거나 같은 그런 자연수를 집합으로, 아니 원소로 갖는 집합이다. 자연수도 만족해야 되고 이 2차 부등식도 만족해야 돼. 자, 우선 2차 부등식을 먼저 풀이해야 되겠지. 자, 이거는 지금 인수분해가 되는 형태로 주어져 있어. 8, 2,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그러니 x-2와 x-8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2차식이고, 이런 2차 부등식은 어떻게 정리해야 된다? x는 8보다 작거나 같고 2보다 크거나 같아 라고 정리할 수 있겠지. 그치? 자, 만약에 2차 부등식이 힘든 친구들은 1학기 때 배웠던 2차 부등식 파트 연결해가지고 또 한번 듣고 와야 이걸 풀 수 있게 될 거야. 자, 우선 2보다 크거나 같고 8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만 되어 있으면 사실 이게 실수 체계라고 하면 무수히 많은 원소를 갖게 될 거야. 근데 여기 자연수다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2와 8 사이의 자연수 2 포함이지. 4, 다시 자연수니까 3, 4, 5, 6, 7, 8까지가 원소가 될 거고, 이게 D 집합이 된다는 거지. 그리고 그 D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되겠지? 이렇게 조건제시법으로 나타나 있는 것들을 원소 나열로 나열을 한 다음에 그 원소들을 직접 세워주면 원소의 개수를 충분히 구할 수 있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
5번 문제.
숫자 1, 2, 3이 각각 두 개씩 쓰여 있는 빨간 주사위와 숫자 마이너스 1, 0, 1이 각각 두 개씩 쓰여 있는 파란 주사위가 있다. 주사위가 있다라고 하는데 이 주사위 우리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주사위 육면체 주사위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 정육면체. 근데 원래는 1, 2, 3, 4, 5, 6 이렇게 찍혀 있지만 지금은 1, 2, 3, 1, 2, 3. 요거는 마이너스 1, 0, 1, 마이너스 1, 0, 1 이렇게 쓰여 있는 주사위가 두 개 있다라는 거야. 각각을 한 번씩 던졌을 때 빨간 주사위를 던져서 나올 수 있는 수의 집합을 A라 하자. 그러면 A로 나올 수 있는 원소는 숫자가 지금 1, 2, 3밖에 안 적혀 있으니까 1, 2, 3이 원소가 될 거야. 되겠지? 자, B도 문제에서 파란 주사위 던져서 나올 수 있는 수 마이너스 1, 0, 1만 적혀 있으니까 요 세 가지 중에 하나가 나오겠지, 그지? 그러니까 요렇게 된다는 걸 금방 찾을 수 있어. 두 번째, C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을 때 C의 원소 모두 나열하고 C의 원소 개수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자, 이 문제는 뭐가 핵심이냐면 요 표현을 너희들이 알고 있느냐, 요 표현이 무슨 말인지 아느냐 라는 소리야. 자, 요 표현은 뭐냐면 원소의 형태가 x인데 지금 x바라고 하는 거 원소의 형태를 알려주는 거야. 근데 그 x가 a와 b를 곱한 숫자다. 근데 얘는 뭐다? A의 원소고 얘는 뭐다? B의 원소다. 그러니까 A의 원소와 B의 원소가 곱해져서 나오는 수들을 우리가 이 집합 C의 원소라고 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수학적 기호로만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수학 기호로 표현이 되어 있는 걸 너희들이 이렇게 어떤 뜻인지 알아낼 수만 있으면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A의 원소로 나올 수 있는 게 1, 2, 3이잖아. B의 원소는 마이너스 1, 0, 1이고. 그래서 이 둘을 적절히 이제 조합해서 곱해서 나올 수 있는 수들을 다 적어주면 된다. 이렇게 쓸 수 있겠지? X, C는 1과 마이너스 1을 곱하면 마이너스 1과 0을 곱하면 0, 1과 1을 곱하면 1, 2와 마이너스 1을 곱하면 마이너스 2, 0을 곱하면 0, 2, 마이너스 3, 0, 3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그지? 자, 요거를 옮겨서 적을게, 이렇게.
그리고 끝! 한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하면서 NC는 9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뭐가 잘못됐어? 지금 보면 0, 0, 0 똑같은 원소가 중복돼서 쓰여 있지, 그지? 그래서 원소 나열법을 쓸 때 주의할 점이 이렇게 똑같은 원소가 있을 때는 한 번만 써라 이렇게 되어 있어. 그지? 그래서 중복되어 있는 걸 다 지우면 몇 개야? 원소 개수 1개, 2개, 3개, 4개, 5, 6, 7개. NC는 7 이렇게 답을 쓸 수 있고, 뭐 간혹가다 이제 질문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숫자로 되어 있잖아. 그러면 대소관계가 있어서 쌤 이거는 숫자의 크기로 정리를 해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3 이런 식으로 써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 물론 이렇게 쓰면 좋은데 밑에처럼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다. 원소 나열법 같은 경우에 순서는 상관이 없거든. 다만 이제 중복돼서 쓰여지는 것만 조심해서 적어주면 될 거다라는 거야. 됐지?
수학에 눈이 번쩍 떠졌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